데이식스를 무척 좋아하지만 아기마데는 콘서트에 간 적이 없어요. 콘서트는 만 칠 세부터 갈 수 있거든요, 유유. 지엠에프는 나이 제한이 없어서 아기마데를 데리고 왔어요. 이모마데는 아침부터 이미 와 있었고 아기마데는 아침부터는 힘들 것 같아 나중에 엄마 아빠랑 왔어요. 과자도 먹고 사진도 찍고 이모마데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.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데이식스입니다.
놀 준비 됐나요? 자, 그러면 오늘 계속해서 끝까지. 지금 좀 날씨가 좀 쌀쌀해졌죠? 아, 지금 오, 열기 괜찮아요? 따뜻하게 가봅시다. 그녀가 웃었다 들려드리겠습니다.
데이식스를 사랑하는 아기마데 페스티벌 브이로그 봐주셔서 감사해요.
엉아돼서 콘서트장에서 만나요. 빨리 보고 싶어요. 하뚜?